하나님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창세기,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일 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어, 태초, 하나님, 천지, 창조, 네, 네 가지 문자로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태초, 하나님, 천지, 창조, 그죠? 네 문자. 그것이 한 문장으로 되어 있는 거죠. 어, 하나님이 만드셨다 하는 이 내용, 하나님이 만드셨다. 태초에 하나님이 만드셨다. 천지, 그 속에 인간이 들어가고 그 속에 내가 있는 거죠. 내가 있는 거죠. 인간, 천지 속에 내가 있는 거고, 어, 인간 속에 또, 또 내가 있는 거예요. 줄이면 그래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어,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다라는 말은 뭐냐? 어? 하나님이 여러 가지 어, 뭐 설명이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은 하나님이시니까 만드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아니면은 창조라는 단어가 연결이 안 됩니다. 어? 하나님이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거죠. 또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태초에 태초. 어? 이 내용 네 가지 문장이, 문자가, 단어가 하나님을 중심한 분명한 어떤 그 표현이다 그래 보는 거죠. 이런 내용의 문장을 어, 말로 되어 있을 적에, 말로 되어 있을 적에 이걸 문자로 기록을 남긴다. 어? 어떤 필요죠? 남겨야 되겠다. 말이 있던 것을 문자로 남겨야 되겠다. 분명한 필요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하면 언제부터 인류사에서 전체에서 언제부터 되어졌을까? 문자로 남기는 일이 언제부터 되어졌을까? 노아 홍수가 분명히 하나의 우리가 그 빼놓을 수 없는 인류사 전체에서 분명한 하나에 있는 사건으로서 빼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노아 홍수라는 것을 우리가 보고 지금부터 한 사천오백 년, 음? 거의 오천 년, 어? 아브라함까지가 이천 년, 비씨 이천 년으로 보면은 아브라함 이전에 천 년 안에 아브라함에서 천 년 가면 에녹이 나오는데 에녹과 노아, 에녹과 아브라함 사이 바로 여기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사천오백 년, 뭐 사천오백 년 이전, 사천칠백 년, 사천삼백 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노아 홍수 이전에 문자가 필요로 했을까? 노아 홍수 이후에는 문자가 분명히 있는 거니까 노아 홍수 이전에 말로 하는 것이 문자로 나타낼 필요로 있었을까? 문자가 있었을까? 문자가 있었다면은 지금 현재 그 문자를 알 수가 없습니다. 없어졌어요. 문자가 필요했다. 문자가 있었다. 노아 홍수 이전에 문자가 있었다. 이건 가정이죠, 가정. 문자가 있었다면은 어떤 필요에 의해서 문자가 나타났을까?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지. 말로 하는 것을 문자로 남긴다? 문자로 남기는 것은 말하는 것이 두 사람 이상이 필요로 해야 돼요. 응? 내 혼자서 필요로 하고는 안 되는 거죠. 문자는 나는 입에서 나오는 말이지만은 내가 말하는 것 두 사람 같으면은 두 사람 사이에 되어질 것 같으면요, 이게 있어야 될 필요가 없어요. 문자로. 그리고 문자는 말을 많이 하는 말, 그 단어가 문자가 되는 거예요. 음? 문자는 대한민국의 언어가 왜 전 세계에서 표준이 되어지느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도 대한민국의 언어가 보급이 되어지고 확산이 되어지는 이유는 나오는 말을 문자로 표현할 수 있는, 말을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나오는 언어를. 어? 이거는 바로 나오는 말 음성 자체를 문자로 표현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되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다른, 거의 대부분의 다른 단어, 언어들은, 다른 대한민국 언어 말고 한글 말고 다른 언어들은 형상을 하나씩 하나씩 발전했는데, 그게 형상 중에서 말로서 나오는 것이 형상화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게는 우리 한글처럼 모음과 자음의 구분이 없어요. 우리는 나오는 말을 처음부터 모음, 자음으로 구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아주 독특한 겁니다, 이거는. 음? 한글이 앞으로 더욱더 한글은 전 세계에 보급될 수 있는, 보급돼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음? 이 문, 문자가 말로서 나오는 것을 두 사람 이상이 자주 쓰는 언어로 기록으로 남겨야 되겠다. 그래서 문자를 만들자. 엄청난 필요에 의해서, 필요에 의해서. 두 사람 사이가 필요할까? 두 사람 사이에. 두 사람 사이에 필요 없어요. 거의 필요를 하지 않죠. 문자로 남길 때. 이 문자로 남기는 것의 필요성이 어느 정도가 이것이 요구가 될 때 문자가 되느냐. 우리가 어릴 때, 지금부터, 지금은 뭐 컴퓨터를 갖고 워드로 막 그냥 치니까 문자가 자판이 있으니까, 자판기가 있으니까 그냥 막 어, 자판에서 문자를 치면은 바로 글자가 되어서, 그리고 이것이 내가 써야 되는 언어고 통용되는 언어고, 이것이 뭐 지금 혼란스럽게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은 댓글이라 하는 게 있어갖고 그거다가 막 속어까지 들어가서 되어지는데, 우리가 어릴 때만 해도 지금부터 한 오십 년, 오십 년 전이죠. 학교에 가면은 읽고 쓰는 것부터 가르치는 거 아니에요. 읽기, 쓰기. 근데 그 학교에 가는 거를 우리 어릴 때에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학교에 가라. 학교가 있다. 그거 가면 읽기 쓰기를 한다. 학교에 가야 아이들이 읽고 쓰는 걸 한다. 보내는 부모들이 있고, 뭘로 보내? 어? 그 아무 쓸데도 없어. 나도 읽고 쓰는 거 못하니까 그 지금 살아온 거야. 읽고 쓰기 못해도 살아가. 안 보내는 부모들이 있었던 거예요.
배우는 입장에서, 아이 입장에서도 학교에 가면은 너무 힘들어요. 그냥 애들끼리 모여서 놀기만 하면 좋은데 공부 시간 되면은 읽어라, 써라, 말해라, 답이 맞다 안 맞다, 도대체 하라 하지 마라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전부 다 읽고 쓰는 거예요. 애들이 안 가요, 귀찮아서. 과연 배우는 애들이 안 간다니까. 그럼 지금 봐봐요. 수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읽고 쓰는 걸 가르치는 학교가 있는데도 문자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이게 쉽게, 야, 이거 문자다, 이거 말하는 거, 이거 쓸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으냐, 기쁘게 정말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냐. 또 두 번째 또 다르게 치고 같은 한글이라도 걸었는데 거기다가 영어를 해라. 어? 영어 공부, 문장, 단어 막 외우고 쓰라. 실제로 또 그 사람들, 외국 사람들 만나서 말해라. 이거요, 나이가 어려서가 아니고 이제는 중고등학교 이상 넘어가야 적어도 대학 가고 앞으로 이거 영어를 통해서 얼마나 하겠다. 자기 나름대로 각오가 있지 않으면은 다른 나라 문자를 배우질 않아요. 그럼 이 우리가 이 전체를 볼 때 쓰고 있는 언어를, 내가 쓰고 있는 언어를 문자로 남긴다? 엄청나게 힘드는 거예요. 인간에게 있어서 언어와의 싸움은 태초에서부터 지금까지, 다시 말하면 문자로 남기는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싸움이라 싸움. 전투적인 자세로 하지 않으면 이게 안 돼요. 제 개인적인 것도 대부분 사람들도 언어를 익히는데 어릴 때 익히는 거는 잊어버리더라도 제이 외국어라 할 수 있는 영어라든지 뭐 일어라든지 뭐 독어라든지 다양한 어떤 다른 사람들이 쓰고 있는 언어를 익히는데 이게 전투적으로 하지 않고 그냥 아 이거 하면 되는갑다 하고 뭐 그냥 설설설 놀면서 해갖고 어림도 없어요. 어림도 없어요. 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이 표현 하나에 언어에서 문자로 바뀌었다는 거. 이거는 뭐 누가 이야기해도 분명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처음에 시작될 때에 그 환경에 대해서 어떤 상황이 있었기에 이 언어가 문자로 바뀌었을까? 노아 홍수 이전일까? 노아 홍수 이후일까? 노아 홍수 이전에 학교가 있어 이랬느냐? 어림도 없는 이야기고. 음? 그러면 무엇이 필요해서 노아 홍수 이전에 이런 언어들이 있었을까? 언어부터 봐야 돼요. 언어부터. 있다는 언어부터 봐야 돼요. 언어는 일단 있다 치더라도 있다 치더라도 글로서 남기는 문자는 있었을까? 이거는 장담을 못해요. 노아 홍수 이전에는 언어가 있었을, 문자가 있었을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는요. 왜냐하면 그 필요에 대해서. 어느 문자가 정말 노아 홍수 이전에는 정말 절실했다. 이 필요를 몰라요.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문자가 필요한 것에 대한 것은 노아 홍수 이전에 문자가 필요했다라는 것에 대한 건요, 알 수가 없어요. 언어는 분명히 남아있어가지고 우리가 얼마 정도 긴박하게 이 내용이 사용되어졌을 것이다. 그거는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노아 홍수 백이십 년에 가는 이 기간이 이런 노아 홍수 때문에 대비해서 나타난, 음? 우리가 앞 시간에 이걸 많이 다뤘어요. 그러나 문자가 필요했다는 것은 또 다른 이야기예요. 이 다른 이야기를 남겨놓고 그게 주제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할 때에 태초, 천지, 창조, 여기에 이 두 세 문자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은요, 얼마든지 내용이 되어지는데 여기에 하나님이 들어갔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 빼뿌리면 태초, 천지, 창조 이 말이 말로서 소통이 안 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보는 거죠. 그러니까 문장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거꾸로 지금 알고 있는 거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아, 천지 창조 하나님이 하셨대. 어? 이렇게 그냥 설명으로, 그냥 이야기로 그냥 슬쩍 지나가는. 근데 그 내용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 아니면은 말할 필요가 없는, 그리고 분명히 말은 해야 되는데 이것이 이런 내용이 남겨야 되는 아주 절실한 그 요구가 있을 적에 하나님이란 단어를 쏙 빼고 이야기해버리면은 정말 앞뒤 없고 이거는 이야기하고 문자로 남겨야 될 필요가 전혀 없는 그 요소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이시니까 태초가 연결되고, 하나님이시니까 천지에 대한 내용을 연결하고, 하나님이시니까 창조라는 이야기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성경이 기록했다고 해서 하나님이란 이런 표현을 우리는 너무 쉽게 쓰고 있는데, 이 태초의 천지를 창조하시는 이 문장 한 문장을 봐가지고 태초란 단어의 그 엄중하고 그 고고한 오래된 시대부터 지금까지 모든 세월이 그 속에 다 들어있으면서 이 단어와 연결될 수 있는 대상 단어 하나님 외에는 없는 거예요. 천지, 천지의 만물이 내가 살아있는 동안 보는 것만 해도요, 일부분, 일부분. 그 일부분을 포함시키는 인류 전체가 살아갈 수 있는 이 지구, 지구를 또 포함하고 있는 우주, 은하수, 은하계, 은하계를 포함하는 저 광대한 우주, 더 이상 어떻게 말을 설명할 수 없는 수십억 광년을 이야기할 수 있는 수십억 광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이천십육 년 지금에서 텔레비전에 이래서 그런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일광년이라는 것은 빛이 일 초에 지구를 일곱 바퀴 반을 도는 그 속도에 빛인 거예요. 일 초에 지구의, 지구의, 지구 그것이, 음? 한 바퀴 도는 것이 사 킬로미터, 사십만 킬로미터인데, 사십만 킬로미터. 아, 킬로, 킬로가 일 초에 빛이 사십만 킬로미터를 간다는 거 아니야. 사십만 킬로미터. 응? 삼십만 킬로미터인가? 그, 그게 일 초인데, 그게 일 광년이라는 것은 일 년 동안 빛이, 하루가 아니고 빛이 일 년 동안 가서 도달하는 거리, 그게 일 광년이에요. 근데 그게 삼십억 년, 삼십억 광년에 가니까, 그렇게 해서, 그런 데서 돌아오는 빛의 그 내용을 지금은 우리가 다 이게 지금 몇억 광년이다, 몇억 광년에서 돌아오는 거다, 이게 다 데이터로 되어질 정도로 우리는 지금 어마어마한 전 우주를 지금 보는 거예요. 그, 그 중에 그 내용이 천지라는 그 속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천지.
이 단어를, 천지의 단어를 연결할 수 있는 내용이 하나님 아니면은 안 된다. 음? 하나님 아니면. 그런데 그 태초에 하나님이, 그 하나님께서 그런 엄청난 이 우리가 인간으로서는 상상을 하지 못하는 규모의 어마어마한 이 스케일을 만들으셨다는 거 아니에요. 만들으셨다. 하나님이 연결 안 되면 안 되는 거람. 이 하나님이 연결 안 되면 안 되는 이 문장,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문장을 반드시 문자로 남겨야 되는 이 필요성은 언제 누구에 의해서, 언제 어떤 시대에 무엇 때문에 필요했느냐. 이거 짚고 넘어가지, 넘어가지 않으면 성경 전체에 대한 어떤 내용이 기본이, 기준이 아무데도 연결할 수 있는 성경 자체에 대한 어떤 뼈대를, 어떤 분명한 요소를 잡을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 일 장 일 절과 일 장 이 절은 천지 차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갭이 있고, 이 절과 일 장 이 절과 일 장 삼 절 사이에도 어마어마한 어떤 그 설명이 필요한 갭이 있는 거예요. 일 장과 이 장 또한 엄청나게 차이가 있죠. 이 장과 삼 장도 엄청나게 차이 있죠. 중요한 이 필요는 문자의 필요에 의한 상황은, 문자의 필요한 상황을 성경에서 우리가 찾아낼 수밖에 없는데, 도대체 노아 홍수 이전과 노아 홍수 이후의 삶에 분명한 어떤 차이, 노아 홍수 이전은 분명히 이런 요소가 있다라는 것에 대한 성경적인 증거는 벌써 요 시간 되어버렸는데, 창세기 십일 장에 십일 장 사 절에 있는 십일 장 사 절인가 삼 절인가 잠깐 봅시다. 흩어짐을 면하자. 응? 여기. 예, 사 절이네. 십일 장 사 절 마지막 부분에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요 요소가 창세기에서 노아 홍수 이전에 있었던 사람들의 어떤 그 상황을 나타내는 흩어짐을 면하자. 창세기 노아 홍수 이전에는 그러면 흩어지려고 애를 썼는데 흩어져야 사는 걸로 아는데 흩어짐을 면하자, 어? 흩어지지 않자 이거예요. 요 내용이 노아 홍수 이후에 나타나는 어떤 사건에서 노아 홍수 이전의 상황을 대별하는 어떤 요소가 아니겠느냐 볼 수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죽이는 것이, 사람을 죽이는 것이, 천지 만물 되어지는 여기서 생물이라고 생존하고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죽여야만 되는, 음? 그 하나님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또 다른 하나의 상황이요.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얻는다. 사람들이 흩어질락 한다. 음? 흩어질락 했던 그것이 있다. 왜 그랬느냐? 사람과 사람이 서로 만나면 죽이는 것으로서 그것이 문화가 되어 있고 그것이 하나의 뭐 어떤 공식적인 어떤 상태가 되다 보니까 서로 간에 사람이 안 만나는 거예요. 못 만나는 거예요. 노아에서 잠깐 본 것도 노아 나이가 오백 세 되었어도 아이가 없다. 응? 오백 세 될 때까지 어떤 상황이냐? 혼자서 유리걸식한 거 아니냐? 여자를 만나기가 힘들었겠고 사람을 만나는 게 피하는 그 정황이, 그거는 하나의 추정이죠, 추정. 그런데 분명한 어떤 증거물로서는 십일 장 사 절에 있는 흩어짐을 면하자. 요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흩어지는 둘 이상이 안 되는데 문자가 거기에서 있어야 될 어떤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것도 한번 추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함께.